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천사십칠 화 풀버전 리뷰와 분석 영상입니다. 원피스 천사십칠 화의 제목은 수도의 하늘로, 챕터는 모모노스케와 야마토 사이드에서 시작됩니다. 야마토는 모모노스케에게 힘내라며 넌 불꽃구름을 만들 수 있다고 응원하지만 모모노스케는 무리라며 불꽃구름이 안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어 모모는 무리라고 눈물을 흘리며 미래로 가기 전 토키와의 대화를 회상하는데요. 이십 년 전 토키는 모모노스케에게 가신들과 함께 이십 년 후로 가서 코즈키 일족을 부활시키라고 말하는데, 이를 들은 모모노스케는 지금과 똑같이 무리라고 오열하며 어머니와 히요리 모두 같이 가자고 말합니다. 이를 들은 키네몬은 지금 가장 고통받는 사람은 당신의 어머님이라며 여기는 사무라이의 나라로 치욕은 목숨으로 대가를 치르는 곳이라 말합니다. 이어 키네몬은 여자가 각오하고 말한 것에 남자가 말대꾸하는 일 따위는 큰 창피라고 꾸짖는데요. 이에 모모는 소자는 어린애라고 말하지만 키네몬은 오뎅님이 돌아가신 지금은 그냥 어린애가 아니라며 졸자들에게 다시 한번 싸울 기회를 달라 부탁합니다. 이어 이대로 타죽을 목숨이라면 주군을 위해 검을 휘두르다 죽고 싶다며 졸자들에게 무사로서 죽을 장소를 달라 애원하는데요. 키네몬의 부탁에 모모노스케는 미래로 가겠다 말하고 미래로 온 모모는 이를 회상하면서 어머니에게 대할 면목이 없다며 꽃의 도시로 향하는 오니가시마를 막고 도시로는 절대 못 간다며 다시 한번 힘을 냅니다. 한편 와노쿠니 꽃의 도시의 축제는 마지막을 향해 달리고 사람들은 하늘배를 하늘에 날리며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소원을 빌며 내일이면 또 노예라며 아쉬워하고 내년 불의 축제까지 살고 싶다 걱정하는데 오니가시마는 꽃의 도시 바로 앞까지 다가옵니다. 불꽃구름이 안 나온다며 무리라고 절규하는 모모노스케. 이십 년 전 미래로 가기 전 모모노스케는 무리라고 말했지만 이십 년 후 미래로 온 모모는 여덟 살 어린애의 정신으로 와노쿠니의 쇼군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모모노스케의 이십 년 전 과거 연출과 와노쿠니의 사람들이 소원을 담은 하늘배가 하늘로 띄어져 오니가시마 쪽으로 날아가는 연출은 와노쿠니 쇼군으로서 와노쿠니의 사람들을 지키고 싶은 모모노스케에게 도달해 모모노스케를 각성하여 힘을 낼 수 있게 하는 연출로 과거 무리라고 말했지만 미래로와 힘을 낸 것처럼 현재 무리라고 말하는 모모노스케는 카이도가 패배하여 오니가시마가 떨어지는 극적인 상황에서 불꽃구름을 대량 생산하고 오니가시마를 지탱하여 와노쿠니 사람들을 구해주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장면이 바뀌고 오니가시마 옥상 루피와 카이도 사이드.
번개를 손에 든 루피를 본 카이도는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어이없어하고 루피는 고무고무 번개라고 말하며 손에 쥔 번개를 카이도를 향해 던집니다. 하지만 카이도는 가뿐히 피하고 하고 싶은 만큼 까불거려도 상관없다며 루피를 금쇠봉으로 가격하여 날려버립니다. 이에 루피는 하늘에서 내리치는 번개를 잡고 번개를 튕겨 추진력을 얻어 카이도에게 다가가지만 카이도는 능력이 세계를 제압하는 일은 없었다며 기술을 사용하려는 루피를 금쇠봉으로 내려칩니다. 이어 세상은 잘 만들어져 있다며 해적왕 골디로저가 악마 열매 능력자가 아니었듯이 패기만이 오로지 모든 것을 능가한다 말합니다. 카이도의 공격에 루피는 지면을 고무로 만들어 충격을 흡수하지만 카이도는 지면에서 다시 튕겨오르는 루피를 대위덕 뇌명팔괴라는 기술로 또 내려칩니다. 카이도의 기술을 맞은 루피는 이가 빠지고 피가 나지만 손을 늘려 카이도의 가슴을 붙잡는데 이에 카이도는 놓으라며 네가 있는 곳을 알려줄 뿐이라며 약점이 참격인 건 바뀌지 않았냐 물어보고 대량의 참격을 날리는 회오리 괴풍을 사용합니다. 카이도의 참격은 관통하여 루피는 피를 흘리고 카이도는 이어서 보로브레스를 사용하는데 루피는 보로브레스 또한 정통으로 맞으며 루피의 몸이 검게 타버립니다. 드디어 지상 최강의 생물답게 반격을 시작하는 카이도. 카이도는 능력이 세계를 제압하는 일은 없다 말하며 해적왕 골디로저가 비능력자라는 사실과 패기만이 모든 것을 능가한다 말하는데요. 이러한 카이도의 대사는 현재 신급 능력을 얻은 몽키디 루피뿐만 아니라 열매 능력으로 자신을 최강이라고 말하는 검은수염 티치까지 저격하는 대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현재 검은수염 티치는 악마의 열매 역사상 가장 흉악하다고 알려진 자연계 어둠어둠 열매와 능력자에 따라서 세계를 멸할 수 있다는 초인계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얻었고 동물계 열매까지 얻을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데요. 또한 저는 과거 영상에서 루피가 태양의 신 니카의 능력, 최강의 악마의 열매 능력을 얻었지만 검은수염 티치와의 대결에서는 사용하지 못할 거라 추측했었는데요. 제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어둠어둠 열매의 각성으로 어둠어둠 열매 능력 중 하나는 악마의 열매 무효화인데 저는 검은 수염 티치와 흰 수염 해적단 잔당과의 전투에서 어둠으로 둘러싸인 공간을 만든 정황으로 어둠어둠 열매 각성은 주변을 어둠으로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악마의 열매 능력 또한 사용하지 못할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티치는 어둠어둠 열매를 얻고 자신이 최강이라고 말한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정황으로 루피는 사기적인 니카의 능력을 사용하지 못해 패기만으로 검은 수염 티치를 상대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로저와 비슷한 길을 걷고 있는 루피는 패기로만 최강의 열매 능력자 검은 수염 티치를 제압하고 원피스 결말 부분에는 몽키디 거프의 손자답게 골디로저와 비슷한 패기 또는 로저를 능가할 패기를 가질 수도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이번 화에서 골디로저가 비능력자라고 밝혀졌는데 골디로저의 의지를 잇는 것으로 보이는 샹크스는 카이도처럼 패기로 모든 것을 능가할 수 있다고 알고 있어 샹크스 또한 로저와 같은 비능력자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사왕 샹크스는 원피스 작중에서 엄청난 패왕색 패기를 가진 것처럼 연출됐기 때문에 바다의 황제 사왕 중 유일한 비능력자로 로저와 전투 스타일도 비슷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최강 비능력자의 전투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장면이 바뀌고 해골돔 사이드 오니가시마가 흔들리자 사무라이들은 오니가시마가 곧 떨어질 것 같다 말하고 효고로는 루피가 카이도를 밀어붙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어 효고로는 사무라이들에게 루피가 카이도를 쓰러뜨리면 우리들은 추락해서 죽는다며 우리가 살아남는 경우는 카이도가 이기는 경우라고 말하는데요. 이에 사무라이들은 겨우 그런 얘기냐며 와노쿠니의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이긴다면 좋은 나라가 되어 가족들이 즐겁게 살 수 있어 고맙다 말합니다. 이어 루피에게 카이도를 두들겨 패달라고 응원하는데 백수해적단은 미쳤느냐며 여기 있는 전원이 죽는다고 하지만 효고로와 사무라이들은 그거대로 좋다고 말합니다. 장면은 성내 보물전 흔들렸던 섬의 진동으로 오로치에게 박혀있던 해루석 침이 뽑혀 오로치는 불에 타면서 오뎅을 부르며 오뎅의 딸 히요리도 같이 데려간다 말하고 장면은 다시 오니가시마 옥상으로 바뀌는데 루피는 오니가시마와 비슷한 크기의 주먹을 만들고 전부 끝내겠다고 말합니다. 이어 모모에게 오니가시마가 방해되니 치워달라 부탁하고 모모 너를 믿고 있다는 말과 함께 원피스 천사십칠 화는 끝이 납니다. 이제 정말 끝으로 향해가는 와노쿠니 대전투, 사무라이들이 죽음을 각오하는 것과 함께 루피는 모든 것을 끝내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루피는 오니가시마 사람들을 다치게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루피는 동료와 모모를 믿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카이도는 용폼으로 변신하여 하늘에 떠있고 루피는 모모에게 오니가시마를 치워달라 부탁했습니다. 이는 극적인 상황을 연출하려는 오다의 의도로 앞서 말한 것처럼 모모는 와노쿠니 사람들을 위해 극적인 상황에서 불꽃구름을 대량 생산하여 오니가시마를 지탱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능력 또는 지니샤에게 부탁하여 옆으로 옮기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